만들어 가지고 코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빼면 요게 붙들어매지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사슬을 하나를 떠라, 10개를 떠라 할 때 이게 사슬이에요. 바늘에 실 바늘에 걸린 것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면 안 빼죠. 요렇게 빼서 그 구멍이 잘 돌아오도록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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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사슬이 되죠. 사슬을 10개를 해라. 그러면 이걸 개수를 10개를 씌워서 10개를 하면 되거든요. 이렇게 다 아실 거예요. 그냥 기본으로 한번 올려놔 보고 싶어서 올려놓는 거예요. 여기 사슬이에요. 그쵸? 거기다가 이제 짧은뜨기를 떠라. 기본 짧은뜨기는 기둥이 하나예요. 기둥이 하나니까 하나를 뜨고, 그 다음에 그냥 감지 않고 그냥 짧은뜨기는 안 감고 뜨니까 하나를 뜨고 다음 칸에 하나를 바늘로 끼워서 거기다 빼서 빼면 둘, 처음 거 있고 뺀 거 있고 둘이잖아. 둘 한꺼번에 빼면 짧은뜨기가 되는 거예요. 넣어서 빼고 짧은뜨기가 되잖아요. 그쵸? 넣어서 빼고 짧은뜨기가 됐어요. 이렇게 해서 쭉 짧은뜨기를 몇 칸을 하세요, 몇 코를 하세요, 이렇게 나와요, 책에. 그리고 짧은뜨기 표시는 이렇게 생겼어요. 십자로 생겼어. 십자로 생긴 건 짧은뜨기를 표하는 거예요. 십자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짧은뜨기가 됐지요? 이렇게. 이렇게 짧은뜨기가 돼요. 이렇게. 짧은뜨기를 해라. 그러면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면 되죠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쵸? 이렇게 짧은뜨기가 됐잖아요. 그 다음에는 무엇을 뜨냐 하면, 이제 짧은뜨기가 됐으면 여기다가 또 뭘 뜨라 그러냐면 이제 긴뜨기를 떠라 그럴 거예요. 긴뜨기를 떠라 하면은 요거는 여기다 두고 긴뜨기를 뜰 때 요 끝 칸에다가 이제 실이 이렇게 달려왔단 말이지. 실이 이렇게 달려왔으면 긴뜨기를 뜨세요. 그러면 한번 띄어서 올라갈 때 이건 기본이 긴뜨기는 3개야. 단위 3개. 긴뜨기 첫 단은 3개예요. 3개를 떠서 한번 감아서 둘을 한꺼번에 찔러. 이렇게 한꺼번에. 요걸 하나를 찌르면 이랑뜨기가 돼. 이랑뜨기. 이거 두 번을 한꺼번에 찔러서 한번 감았으니까, 한번 감은 게 있으니까 그걸 두 개를 빼고 다시 두 개를 빼요. 그죠? 또 한번 감아서 넣어서 두 개를 빼고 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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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을 쳐서 긴뜨기가 빠지는 거야. 한번 감아서 두 개를 빼고 또 두 개를 빼고 한번 감아서 두 개를 빼고 두 개를 빼고 이렇게 한번 감아서 두 개를 빼고 두 개를 빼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쵸? 한번 감아서 요걸 뭘로 냐면 두 개 다 넣어. 이렇게 코마다 두 개 다 집어. 이렇게 이렇게 한번 감아서 요 둘을 찔러서 뺀 거는 빼면 세 개가 나오거든요. 세 개를 두 개씩 빼는 거야. 그러면 한 번 감아서 긴뜨기가 되는 겁니다. 한 번 감아서 긴뜨기, 한 번 감아서 긴뜨기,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한 번 감아서 긴뜨기, 한 번 감아서 긴뜨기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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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 거예요. 긴뜨기. 두 번 감는 건 이제 두 번 감아서, 아까 두 번 감아서, 두 번 감으면 바늘에 세 개가 네 개가 나오거든요. 그럼 둘씩 둘씩 두 번을 뺀다고. 두 번 감아서 두 개 빼는 거. 세 번에 빼는 거지. 그러니까 두 번 감아서 세 개 빼면 두 번 감아 긴뜨기라고 그렇게 이름을 붙여요. 그 다음에 뭘 가르쳐 드리려고 하면 이제 드릴게요. 이랑뜨기라는 건 뭐냐면, 이제 짧은뜨기는 이걸 뜰 때 이렇게 둘을 떠서 이렇게 다 넣었잖아. 이걸 두 개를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다 넣었는데, 이랑뜨기를 하세요. 그럴 때는 이거 두 개 중에서 하나만 넣으면 이랑뜨기가 돼요. 이렇게 하나만 넣으면, 이렇게 하나만 넣으면 이랑뜨기가 되는 거예요.
이렇게. 그러면 이 줄이 하나가 이렇게 남잖아. 이렇게 하나씩 쭉쭉쭉쭉 남잖아. 그래서 이랑 밭에 이랑 일도 그렇게 해서 이랑뜨기가 된 것 같아요. 이랑뜨기라고 그러더라고요. 이게 한국말이지, 이랑뜨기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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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뜨면 이 줄이 하나가 줄이 생겨. 이렇게. 짧은뜨기는 안 생기는데 이랑뜨기는 생기는 거야. 그래서 이랑뜨기를 할 때 가방 뜰 때도 많이 응용을 해요. 줄줄이 줄줄이 이렇게 보이게. 그것도 멋으로다가 이랑뜨기. 근데 여기가 좀 덜 튼튼하죠. 두 개를 않고 하나만 넣으니까. 그래서 하나만 넣어서 뜨면 이게 이랑뜨기가 돼요. 이렇게 이랑뜨기가 되잖아요. 그 다음에 뭘 또 가르쳐 드리려고 하면, 다음에 비코트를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. 비코트를 한번 가르쳐 드리고 끝낼게요. 할 건 많이 있지만 다음 시간에 또 짬짬이 가르쳐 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넣었잖아요. 그건 뭐냐면 한 번 감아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이렇게 떠 쭉 두 개나 세 개를 짧은뜨기를 뜨고, 여기다가 아까 말한 사슬을 세 개를 떠서 세 개 올라간 첫째 단에다가 이렇게 해서 빼뜨기를 해. 빼뜨기. 이렇게 빼뜨기. 그리고 다음에 똑같이 짧은뜨기를 떠요. 이렇게 두 개, 세 개쯤 떠서 하나, 둘, 셋을 떠서 여기다가 찔러서 빼면 이랑 저기가 돼. 비코트가 돼요. 하나, 둘, 셋. 비코트가 돼요. 둘, 셋. 이렇게. 보이죠? 보이시죠? 너무 정신없으면 다음에 두 개씩, 두 개씩, 하나씩 따로 올릴까 싶어요. 예, 뭐, 이 기초가 한두 가지가 가르쳐 드리고 싶은 게 많은지 몰라요. 배워야 되고. 됐죠? 이게 비코트. 여기까지만 뜨겠습니다.